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저번보다 좀 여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아, 그래도 모르는 것 같아.
이번에 선생님 2020년 12월 뱀띠 분들 차례입니다.
네.
예.
뱀띠들이 올해는 악삼재인 것 같아.
네. 네.
올해는 이제 20살 먹은 애기들을 보면 이제 새로운 도약을 할 시기고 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시기고 또 이성도 또 열심히 사귀어야 되는데 똑바로만 사귀면 되잖아.
네. 네. 열심히 해야죠, 뭐. 이성. 예.
<laughs> 그냥 개나 소나 그냥 염병을 사귀지 말고, 그리고 친구 여친 남친 뺏지 말고, 요새 애들은 개념이 없더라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열심히 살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예. 아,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그런 거 몇 번 봐가지고 그래.
그러세요?
응? 열심히 살고 노력하고 살고 또 부모 속썩이지 말고 건강하고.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건강하고.
32살 먹은 애기들 보면
네, 32살 내 애기죠.
자꾸 애기라 그래서 큰일 났다. 32살 먹은 친구들을 보면요.
네, 네.
이제서야 직장이든 정말 코로나 때문에 문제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직업적으로 많이 잃었어요. 그래서 지금 근데 다시 지금 이제 궤도를 다시 해 나가더라고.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죠, 선생님. 그죠?
그러면
또 실패하더라도 다시 새로 시작할 수 있고.
소심해. 기사생들이 보면 잘 넘어 이달 다음 달 잘 이달 조심해야 돼.
네. 예.
용띠 뱀띠는 이달 조심하고 다음 달 동지달 조심하고 잘 넘어가자.
예. 네.
잘 넘어가면 내년에는 괜찮아.
예. 네.
내년에 삼재가 나가면서 괜찮아요.
네.
마무리만 잘 하시면 돼.
아.
직장으로도 그렇고 이제 다시 직장으로도 그렇고 문이 열린다 소리 나오고, 응?
네. 네.
또 영업하는 사람도 다시 뛰라고 돼 있고.
44살 되신 분들.
44살은 많이 조심해야 돼요. 44살은 힘들어요.
네. 뭐 때문에 힘들죠?
몸수 쪽으로 사고수 조금 조심해야 돼요.
사고. 네.
다친 분들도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상처받은 사람도 있을 거고.
상처는 뭐 이성 때문에 상처받은 건가요?
복합적이죠.
복합적이고.
예, 복합적이 누구 한 사람 놓고 정해놓고 볼 수는 없으니까 전반전 후반전은 태어난 시기를 본다 이러면 전반전에 태어난 분들은 좀 소심하고 그리고 내가 펼치려고 그래도 꿈을 못 펼쳤을 거예요.
네.
근데 후반 들어가서 올 1년 12달이 44살 먹어서 사사공명해운이라 해서 막말로 죽을 살자가 두 개가 들어있잖아.
네. 네. 어, 어.
죽을 살자가 두 개 들어있는데 악삼재예요.
악삼재.
예, 그리고 특히나 또 5월, 6월생, 5월, 6월달 태어난 생들은 더 악삼재야.
네.
그래서 건강 쪽으로 치라고 돼 있거든. 건강 쪽으로.
아유.
잠깐만. 좀 봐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56살 먹은 사람들은 올해 내 주변에는 다 힘든 것 같아.
네.
내 주변에는.
음.
좋은 일 안 들으면 정말 약이고 들으면 병이라고 항상 힘내라고 내가 좋은 말은 해줘.
네.
좋은 말은 조언을 해주는데 우리 만신집에 왔을 때 나쁜 말과 좋은 말과 두 가지가 있어. 그지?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올해는 당신 참 괜찮겠다 이러면 기분 좋게 가잖아. 근데 왔을 때 아 올해는 당신 정말 수가 나쁘니 조심해라 이러면 찝찝하단 말이야.
네.
찝찝 안 되지? 해운년이 불길을 하다 해가지고 무조건 마음을 그렇게 먹지 말고 만신집에 보살집에 왔다 해가지고 나쁜 말만 안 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희망도 주고 용기도 주고 신이 아니야. 신이 아니라서 먼 미래는 못 내다봐. 하지만 1년, 2년, 3년치는 신령님 주시면 일러줄 수는 있어. 무해 무탈한 듯 하고 넘어갈 사람 있는가 하면 매를 달에 너는 다칠 수가 있으니 조심해라. 그거를 미리 예언해 주는 거니까 본인이 조심해야 돼.
음.
그래서 전보로 오는 거야. 그래서 전보로 와서 올 한 해가 어떻습니까? 마무리가 어떻습니까? 그리고 또 새해가 오면 올 한 해는 어떻겠습니까? 어? 지금 우리가 한 해 마무리하면서 56세는 올해는 정말 안 좋아요.
음.
올해는 몸수 조심해야 되고 사고수 조심해야 되고 금전도 조심, 돈을 안 깨지면 건강을 깨지라고 그랬어.
네. 네. 음. 아.
건강 깨지. 뭐 입설 있고 구설 있고 사람이 여러 명을 어울리다 보면 입설도 따를 것이고 구설도 따를 것이고 망신살도 따를 것이고 관재수도 낄 거야.
네.
어? 56세는 올해 잘 넘겼으면 좋겠어요. 이달 다음 달.
아, 네, 알겠습니다. 뱀디분들 선생님 말씀 잘 참고하셔서, 예, 하여튼,
무조건 건강하시면 돼요.
네네.
건강해야 돈도 벌 수 있는 거고 집안도 그럼요.
건강이 최고죠, 선생님. 예.
어리든 나이가 작든 많든 건강해야 앞으로 미래도 계획할 수가 있는 거고 또 집안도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거고 또 사업도 계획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음. 네.
뱀띠들이 대부분 보면 20살 먹은 애기는 아직은 세상 물정을 모르고 철없고, 학생들은 공부 열심히 하면 되고 또 부모한테 효도하면 되고, 또 32살 먹은 친구들은 이제 걔도 이제 다시 자리 잡으라고 돼 있으니까 막 바람이 많이 불었을 거야.
네. 음. 네. 그렇죠. 네.
올해 이 바람 저 바람 모진 바람 맞으라고 돼 있어.
음.
자중이 안 된다 소리를 했고, 근데 이제 들어가면서 자중을 하래.
네. 음.
이제 들어가면서 내년 들어가면서 이제 나가면 삼재가 나가면서 자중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44살 또 사사공명하고 사자는 말 그대로 재수가 없어.
음. 아.
삼재다가 삼재는 복삼재든 업삼재든 간에 삼재는 말 그대로 삼재거든.
네. 네. 음.
이제 3년 동안 삼재가 들었잖아.
네.
내년에 삼재가 나가면서 일단은 삼재에서 나쁜 거를 좀 치고 나가니까 좀 조심해서 나가면 돼.
네.
56세 이제 56세 참 많은 바람을 맞았을 거야.
네. 음.
많은 근심 걱정이 들었을 거야. 잠도 못 잤을 거야. 응? 또 이게 또 겨울에 지금 바깥에 찬바람 부니까 더 서글픈 사람도 많을 거야.
음.
혼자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상처 많은 사람도 있을 거고 있는데 올해는 어쨌든지 간에 잘 넘어가면 좋겠다.
네. 네. 음.
이 보살은 그래요.
네.
그래서 또 내일 향해서 오늘 걱정은 오늘 하고 내일 걱정은 내일 하자.
네. 내일 걱정 내일 해라. 예.
마음가짐이 중요하니까.
음.
그랬으면 좋겠어.
예, 선생님, 아유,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예.